네, 안녕하세요. 저는 최아란이라고 하고요. 저는 건강 아이템인 시너지라는 회사의 아이템을 가지고 많은 일반인분들과 운동선수들을 어, 건강에 대한 코칭도 해주고 있고, 어, 이렇게 건강 전도사로 활동을 조금 하고 있고요. 그 다음 또 최근에는 어, 비영리 단체로 어, 운동선수들 장학금 지원을 하는 내담이라는 이런 장학 지원 단체를 어, 이제 막 좋은 일을 시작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저도 지금은 이제 동호인이지만, 거의 동호인이지만, 예전에는 저도 <laughs> 이용대 선수처럼 큰 꿈을 가졌던 그런 꿈나무였어요. 근데 건강상의 이유로 어, 굉장히 빠른 이제 포기를 하게 되었고요. 또 저희 아버지께서도 이쪽의 종사자로 지금 감독님으로 계시기 때문에 아버지께서도 어, 본인이 원치 않는 은퇴를 하시게 됐어요. 결국에는 건강상의 문제로. 어, 근데 제가 이 건강 쪽에 이제 문제가 생겨서 어, 이런 아이템을 통해서 몸이 굉장히 많이 개선이 되고 하다 보니까 당연히 생각이 났었던 건 이제 후배들 목적은 그거였던 것 같아요. 이 아이들이 정말 오랫동안 운동선수를 진짜 마음껏 아프지 않고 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어, 이 일을 이제 선택을 했던 것 같아요. 어, 많은 분들이 잘못 알고 있는 건강 상식, 또 이렇게 배드민턴을 하시는 목적들이 굉장히 즐기려고 하시기도 하지만 처음에 접하는 목적은 운동을 해야겠다, 운동으로 결국에는 건강을 조금 관리하고 싶다라는 그런 목적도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제가 운동만으로는 부족한 걸 좀 건강으로 어떻게 조금 식단이라든지 그다음 좀 주의사항 이런 것들을 조금 알려줄 수 있는 게 저한테는 좀 무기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죠. 어, 배드민턴 쪽으로는 이제 거의 대부분의 국가대표 지금 현역 선수들을 거의 다 케어를 한 것 같고요. 지금 그 이용대 선수 같은 경우는 어, 지금 현재 어, 시너지의 모델로서도 무료로 활동을 해줄 만큼 어, 굉장히 감사하게도 이 친구가 관리가 조금 잘 된 선수 중에 한 명이고요. 그 다음 또 최솔규 선수도 지금 스타트를 하게 되었고, 그 다음 뭐 신승찬 선수, 그 다음 성지현 선수, 뭐 배드민턴 쪽으로는 이렇게 거의 대부분의 선수들, 그 다음 초등학교, 중학교 팀들도 관리를 하고요. 야구 쪽으로는 이제 프로야구 엘지 트윈스의 이제 오지환 선수라든지 뭐 이대형 선수라든지 그렇게 베어스의 유희관 선수도 이렇게 인스타로 저한테 너무 감사하게 연락 주시는 분들도 어, 많은 분들과 소통을 하면서 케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일반인들 같은 경우는 운동을 하는 목적이 건강과 분명히 다이어트 둘 중에 하나일 거예요. 근데 운동 이후에 보면 동호인 분들 <laughs> 보면 운동으로 딱 끝나면 되는데 그 이후에 뭐 술자리가 굉장히 많다거나 본인이 시작한 이런 의도가 점점 이렇게 어긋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죠. 그러면 다이어트 목적이신 분들은 우리 열심히 운동 잘했는데 칼로리도 다 소모하고 열심히 운동했는데 그 이후에 뭐 치맥이라든지 이런 거를 드시게 되면 말짱 도루묵이 되잖아요. 그래서 그러한 것들, 그러한 상황에서도 어떻게 본인이 그런 평소에 좀 관리를 좀 해야 되는지 이런 영양에 대한 피드백도 좀 해드릴 수가 있고요. 어, 저 같은 경우도 그런 것 같아요. 이게 운동 이후에 굉장히 몸이 수분이 체내에서 빠져나가니까 갈증이 많이 나거든요. 어, 그럼 어쩔 수 없이 맥주라는 것이 굉장히 <laughs> 맛있기 때문에 좀 땡겨요. 어쩔 수가 없이. 피할 수가 없다라면 이거를 조금 평소에 좀 관리를 좀 잘 하셔야 되잖아요. 이게 운동 이후에 먹는 이 치맥이 굉장히 치명적이거든요. 이게 몸 안에는 굉장히 안 좋은 독소로 많이 쌓이게 돼요. 우리 결국에는 이 치킨도 그렇고 맥주도 그렇고 뭐 또 소주도 그렇고 이런 것들이 결국에는 안 좋은 독성으로 몸 안에 쌓이다 보니까 평소에 그런 본인들께서 이런 자리를 피할 수가 없다. 나는 운동을 하는 목적이 이후에 즐기려고 하는 이런 모임 자리다. 그러신 분들도 많더라고요. 그럼 평소 관리를 잘 하시면 되는 거예요. 피할 수 없다라면 그 목적을 위해서 평소에 낮에부터 관리를 잘 하시면 되는 거죠. 낮에도 탄수화물을 먹고, 우리가 한국 사람들은 특히나 밥을 안 먹으면 죽는 줄 알아요. 또 밥을 안 먹으면 힘이 떨어지는 줄 알고 에너지가 부족하다 느끼고, 근데 이건 잘못된 정말 상식이고요. 이 탄수화물이라는 것은 만약에 배가 좀 나오고 약간 조금, 어, 지금 나이대에서는 우리가 어렸을 때부터 너무 이 한쪽으로 치우친 영향이 바로 탄수화물이거든요. 탄수화물이 체내에 이미 몸 안에 많이 쌓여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낮에 같은 경우는 탄수화물을 조금 피해주는 음식들을 드신다거나, 우리가, 어, 최근에는 그 운동의학을 공부하시는 박사님들의 이런 학술 논문을 보면요, 결국에는 지구력과 순간 스피드와 이런 사람 몸을 움직이기 위한 이런 에너지가 탄수화물에서만 나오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도 밝혀졌어요. 식물에 있는 영양소에서도 탄수화물을 우리가 흡수할 수 있고 단백질도 흡수할 수 있고, 근데 탄수화물이 그냥 흰 쌀밥에서만 얻어야 되는 영양소인 줄 잘못 알고 계신 분들이 많죠. 쌀도 방부 처리, 방부 처리가 되어 있는 인스턴트 식품이에요.
이 흰 쌀밥보다는 약간의 뭐 팁 같은 거를 드리면, 차라리 밥을 드실 거면 잡곡 위주의 밥을 드신다라든지 아니면 식물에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이런 탄수화물 영양소를 드셔도 괜찮고요. 어, 아침에도 밥 먹고요. 점심에도 밥 먹고 저녁밥도 다 챙겨 드시고 운동하시고 또 그 저녁 이후에는 치맥. 건강 때문에 배드민턴 치시려고 하다가 정말 이런 표현하기 그렇지만 골병 드세요. <laughs> 아침 같은 경우는 솔직히 우리 입맛도 없잖아요. 그리고 아침에 공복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되려 우리 몸이 훨씬 이 잠재되어 있는 에너지를 깨우는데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침에 저 같은 경우는 굉장히 간단하게 단백질 프로틴 같은 거, 거기에다가 그냥 운동을 많이 하시는 분들 근육 진짜 많이 쓰시잖아요. 마그네슘 같은 거, 그런 거 필수적으로 좀 드시면 좋거든요. 그래서 저는 아침에 제 식단은 단백질 프로틴에 마그네슘. 점심 같은 경우는 그래도 먹어야 행복하잖아요. 점심은 일반식을 먹습니다. 저도. 그렇지만 조금 너무 과하게 먹진 않아요. 근데 낮에는 일반식 같은 거 드시고, 저녁 같은 경우는 우리가 배드민턴을 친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너무 많은 음식을 먹고 뛰면 또 무거워서 잘 뛰지 못하잖아요. 저녁에는 간단하게 샐러드, 그 다음에 프로틴, 단백질이 결국엔 우리 몸을 어, 유지시켜주는 굉장히 강한 면역세포를 만들기 때문에 단백질 같은 경우는 하루에 뭐 두세 번 정도 이렇게 드시는 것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운동 가기 전엔 그렇게 단백질, 프로틴 같은 거나 샐러드 가볍게 드시고, 아, 저녁에 뭐 치맥. <laughs> 피할 수 없는 치맥. 굉장히 제 거 게시물을 보셨다고 하셨잖아요. 제 게시물을 보시면 진짜 전혀 다른 사람이 있죠. 딱 두 달 걸렸어요. 네, 많은 사람들이 뭐 한 반년 정도 걸리지 않았냐라는 얘기를 하는데 딱 두 달 걸렸습니다. 이게 진짜 본인의 몸에 맞게끔 영양과 식습관과 운동, 이 세 박자가 맞아야 돼요. 근데 저는 제 몸의 체질을 제가 잘 알잖아요. 그리고 내가 피해야 되는 음식들이 어떤 건지도 잘 알고요. 그 다음 내가 어, 무리가 가지 않을 정도의 운동을 적절하게 잘 균형을 맞췄기 때문에 그 삼박자가 맞았을 때 굉장히 빠르게 우리 몸은 좋아질 수 있어요. 근데 다이어트 할 때 잘못하시고 요요 오시는 분들 그래요. 무조건 극단적으로 음식을 안 드세요. 그럼 다이어트가 올 수, 그 요요가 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영양을 마음껏 넣어주면서 체질 개선을 하셔야 요요에서 벗어나실 수가 있어요. 제가 운동선수들을 마케팅으로 최적화시키기에 너무나도 좋은 이런 아이템 회사들이 바로 건강 분야예요.
운동선수들이 굉장히 활동적이고 역동적이고 건강해 보이니까 식품회사들이 참 운동선수 포커스를 많이 둡니다. 광고 마케팅으로. 근데 많은 선수들이 다 스폰을 많이 받아서 먹죠. 근데 안타깝게도 시너지라는 이 브랜드는 스폰이 철저하게 없는 회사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를 선택하는 이유는 어, 기본적인 이제 종합 영양이라든지 운동선수들이 많이 먹는 거 보면 종합 영양제, 뭐 유산균, 뭐 단백질, 프로틴 이런 기본적인 거는 참 많이들 먹고는 있지만 중요한 건 자기 몸에 맞춰서 잘 먹고 있는가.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그런 이제 안내와 그 몸에 맞는 컨설팅을 어, 정말 디테일하게 조금 해주고 본인이 또 일반식으로 먹는 것 또한 제가 조금 옆에서 조언을 좀 해주는 부분도 있는데 제일 중요한 거는 어, 기본적인 영양이 아니라 특수 영양 라인으로 운동선수에게 굉장히 필요한 것들, 이런 영양이 이 브랜드에는 참 많이 충족되어 있거든요. 쉽게 말하면 용대가, 용대도 경기 전에 굉장히 좀 약간 불안감을 느낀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용대가 굉장히 메리트를 느낀 제품 중에 이 시너지 회사에서 그 신경계에 조금 안정을 주는 비타민이 있어요. 근데 이게 천연의 꽃에서 추출한 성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도핑에 문제가 안 돼요. 어, 많은 회사에는 구비되어 있지 않은 이런 특수영양 라인까지도 어, 다루고 있는 하나의 아이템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디테일한 케어가 조금 더 가능하죠. 그래서 선택하는 것 같아요. 어, 일단은 저도 배드민턴을 되게 좋아하는 사람이기도 하고, 어, 운동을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이지만, 어, 많은 분들이 조금 심심하니, <laughs> 어, 역동적이지 않은 이런 부분들이 없어서 좀 지루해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반드시 운동을 하면서도 본인의 건강은 스스로가 챙겨야 된다라는 이런 부분들을 많이 좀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요. 그 다음에 또 우리가 잘못된 상식이 굉장히 많아요. 영양에 대해서 잘못된 상식. 그 다음에 또 배드민턴 잘 치고 싶으신 분들은 뭐 예를 들어서 뭐 파워 아니면 순발력 이런 것도 전부 다 영양과 밀접한 관계를 연결시킬 수가 있거든요. 그게 또 제 <laughs> 전문 분야이기도 하고 그런 피드백을 어, 얼마든지 제 인스타그램 혹시 아이디를 아시는 분들은 오셔서 예를 들어서 진짜 스매시 파워를 올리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이거 백날 자세 잡는다고 해서 심장 근육이 약하면 안 돼요. 그런 영양에 대한 코칭들을 어, 인스타 디엠으로 물어보신다면 영양에 대한 이런 부분들을 좀 조언을 도와드릴 수 있었을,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너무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런 부분.